네, 안녕하세요. 준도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를 이용해서 차를 주차해 볼 건데요. 자, 왼쪽, 오른쪽 차가 좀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자, 원격으로 이제 주차를 해 볼 건데, 자, 파킹을 해 놓은 상태에서 서라운드 모니터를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도 되고 안 밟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스마트 키를 가지고 하차 후 도어를 닫으, 닫고 스마트 키의 전진 또는 후진 주차를 누르고 계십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선 창문을 닫고, 자, 스마트 키를 가지고 내려보겠습니다. 자, 내리게 되면은 삐삐삐 하고 경고음이 울리고요. 자, 이제 뒤로 한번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자, 누르고 계세요. 자, 누르시면은 이제 원격으로 스마트 주차를 하고 있는 장면을 지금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멈추시면은 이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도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를 한번 앞으로도 빼볼게요. 자, 반대로 누르고 계시면은 차가 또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핸들 제가 살짝 꺾었네요. 저 좁아서 그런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네. 내리기 편하게 핸들을 꺾어서, 자, 핸들 또 꺾네요. 자, 제네시스나 아이오닉 나인 같은 경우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핸들을 장애물이나 좀 폭이 좁았을 때 핸들을 꺾어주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투 시연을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